자, 그러면 이어서 우리 49페이지에 에스케리키아 거기서부터 볼게요. 여기서는 이제 간단히 보는데요. 에스케리키아, 살모넬라, 그 다음에 쉬겔라 이런 애들은요, 다 그람 음성균들입니다. 그럼 여러분 그람 음성균들은 포자를 만들지 않죠. 포자를 만들지 않는 호기성, 통성염기성 간균들이에요. 대다수가. 자, 그러면 뭐 그 에스케리키아부터 보면 그람 음성 무아포 간균이고 호기성, 통성염기성 균인데요. 특징 중에 하나가 유당을 분해해서 산과 가스를 생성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유당 분해, 이게요. 유당 분해 능력이 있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요. 분해력이 있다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하고 유당을 발효시킨다라는 표현을 쓰기도 해요. 자, 이 에스케리키아의 대표적인 게 바로 뭐냐면 대장균이에요. E. coli예요. 우리 보통 E. coli 이렇게 쓰잖아요. 이거의 약자가 에스케리키아예요. 자, 그래서 E. coli 대장균이 대표적이기 때문에 분변 오염의 지표로 사용하는 대장균이 대표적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러분 살모넬라는 뭐 얘도 정말 흔하게 보는 거잖아요. 그람 음성의 그 흔한 통성염기성 간균에 해당하고 장내 세균과에 해당하죠. 이 대표적인 게 이 살모넬라의 상당수가 식중독, 감염병, 질병과 관련 있는 균들이 많아요. 병원성이 있는 것들이 많죠. 그래서 살모넬라의 상당수는요, 병원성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. 대표적인 게 살모넬라 엔테리티디스, 살모넬라 티피뮤리움 등인데요. 얘네들은 살모넬라 식중독의 원인균이죠. 그 다음에 살모넬라 티피, 살모넬라 파라티피, 이 경우는 장티푸스, 파라티푸스의 원인균인데 나중에 이제 뒤에 가서 이제 식중독 할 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지만 식중독균과 감염병의 원인균을 구별하는 문제 있잖아요. 다 살모넬라로 시작해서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. 그래서 살모넬라로 시작하는 균 중에 식중독균과 감염병균을 구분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. 여러분, 왜냐면 살모넬라 식중독의 원인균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. 수십 종류가 있거든요. 네, 근데 뒤에 TP나 파라티피가 붙는 경우에는 감염병의 원인균이 된단 말이죠. 그거 구분하실 수 있으면 돼요. 그러니까 살모넬라 식중독의 원인균으로 워낙 많으니까 그거보다는 뒤에 TP, 파라티피를 이렇게 붙는 걸 구분을 해서 감염병의 원인균을 구별하는 게 훨씬 더 쉬워요. 자, 그 다음에 Staphylococcus. 여러분 Staphylococcus입니다. 뒤에 뭐가 붙었어요? Coccus. 붙었으니까 이거 뭐예요? 구균이죠. 여러분 대다수의 구균들은 그람 양성의 포자를 생성하지 않죠. 자, 이 Staphylococcus는 누가 제일 대표적이냐? 포도상 구균이요. Staphylococcus aureus, 황색 포도상 구균이 대표적이에요. 식중독의 원인균이죠. 그 다음에 시겔라 그러면은 이거는 세균성 이질균입니다. 시겔라 속은요, 세균성 이질의 원인균이에요. 그게 가장 큰 특징이죠. 자, 그 다음에 리스테리아 그러면은요, 여러분 아까 리스테리아 그람 양성균에 있었잖아요. 그람 양성이지만 포자를 만들지는 않습니다. 포자를 만들지 않는 그람 양성 간균이었어요. 그 다음에 이 리스테리아도요, 식중독의 원인균 중에 대표적인 게 있죠. 리스테리아 monocytogenes가 대표적인 식중독균입니다. 그 다음에 락토바실러스는 의외로 우리 시험 문제에선 보기로도 잘 안 나오는 편이에요. 그람 양성의 간균인데 발효와 주로 관련이 있어요. 우리 시험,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식품 위생이다 보니까 발효와 관련 있는 균들보다는요, 문제를 일으키는 균들이 시험 문제에 좀 더 많이 출제가 나오고 보기로도 많이 나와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참고적으로 균이 생성하는 독소를 좀 비교를 해놨는데요. 외독소하고 내독소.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요. 외독소, 내독소. 나중에 식중독 갔을 때 이 단어들이 나올 거예요. 그때는 외독소만 나오겠지만 앞에 균체를 붙이기도 합니다. 균체 외독소 내지는 그냥 외독소 간단하게. 그럼 여러분 이 외독소와 내독소의 차이는 뭐냐면 균이 있으면 균이 독소를 만들어요. 독소를 자기 체내에서 만들겠죠. 만들어서 밖으로, 균체 밖으로 내보내면 외독소 이렇게 되는 거고요. 균이 자기가 독소를 만들어가지고 이 독소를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 뭐라 그러냐면 내독소, 자기 균이 그 독소를 자체를 가지고 있어요. 보통 이게 얘는 그 막 근처에 이렇게 생성이 돼서 그 근처에 계속 존재하는 독소들이에요. 그러면 이걸 만들어내는 균 자체가 조금 다릅니다. 외독소를 만드는 균은 대다수가 그람 양성균, 얘는 반대로 그람 음성균이에요. 대다수가. 자, 그래서 또 이 주성분이 달라요. 얘는 주성분이 단백질이에요. 단백질. 그러다 보니까 열에 상당히 취약합니다. 열에 약해요. 그래서 주성분이 단백질이다 보니 열에 좀 약한 편이에요. 열에 약한데 예외적으로 포도상 구균이 만들어내는 독소는 열에 강하기도 해요. 무조건은 아니고요. 일반적으로는 그렇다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얘는 주성분이 지질 다당체입니다. 지질 다당체. 그래서 이 외독소보다는 약간 열에 강한 편이에요. 그래도 되게 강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외독소보다는 좀 강한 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독성은 누가 더 강하냐? 이쪽이 훨씬 더 강해요. 독성.
독성은 훨씬 외독소가 강한 편입니다. 거기 설명을 간단히 추리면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해서 보니까 이 보통 그 식중독균과 관련된 독소들은 외독소라고 보시면 됩니다. 외독소. 보통 이제 이 내독소를 만드는 뭐 대표적인 균이 콜레라균이라든지 장티푸스균이라든지 그래요. 자, 그래서 보통 우리 그 식중독균들이 만들어내는 독소들은 외독소입니다. 보통 외독소. 자, 이렇게.